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정하셨다. 목사님들이 이 구절을 구원 예정론으로 인용합니다. 문자적으로는 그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8장은 바울이 구원받은 자들을 대상으로 쓴 편지입니다. 그들이 구원을 받은 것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누가 천국 가고 누가 지옥 갈지 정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같은 로마서 2장 13절을 보시면 명확해집니다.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개개인의 구원이 예정된 상태라면 이 구절은 성립할 수 없죠. 성경 전체로 확장하면 더욱 확실해집니다. 믿음으로만이 아니고 행함이 따라야 의롭게 된다. 누구누구를 특정하여 선택한 것이 아님을 말합니다. 구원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는 상태에서 태어난 후 예수님을 영접하고 행함 있는 믿음을 가진 자가 있는데 그들의 구원은 예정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바울의 말씀을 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태어나기 전부터 예정된 사람이라면 구원을 위해 노력할 이유 없지 않나요? 성경이 모순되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 30절은 개인 구원의 예정이 아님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